고깃집 혼밥 해보신 적 있냐고요? 저는 혼밥 존나 자주 하는데요? 나 혼자서 쿠쿠도 가본 적도 있고 딱히 가리지 않는데? 그 뭐하러 신경을 씀? 딱히 혼밥 하는데 안 됐던 음식점은 없던 것 같은데 나는? 난 다 그냥 가서 후루룩 먹고 나오는데? 아 그래? 싫어하는 데가 있어? 근데 난 막 음식점 가면 항상 이, 삼 인분 먹고 나와서 <laughs> 딱히. <clears throat> 옴님 게임하는 거 보면서 저도 친구랑 할 게임 고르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조심해야 돼. 그 방송용으로 나오는 그거랑 음 방송용으로 했을 때 재밌는 게임이 있는데 그 속아서 살 때가 있어. 어? 이 새끼 하는 거 나도 할만할 것 같은데? 재밌어 보인다고 샀는데 심노잼이라 <laughs> 속았던 친구들이 몇 있어갖고. 다들 근데 이때쯤에 자러 가는구나. 내일을 위해서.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도 옛날에 학교 다니고 막 출근했을 때 거의 한두 시쯤 잤던 것 같아. 학교 다닐 때 몇 시에 방송 켰냐고? 나 학교 다닐 때도 비슷하게 켰어. 열 시나 그때쯤 켰을걸? 대학생 때는 그랬지. 나는 이제 대학생활 막바지 때 수목금 공강을 만들 수 있었어갖고 내가 일 학년 때 존나 달렸어갖고 그 일 학년 때는 거의 밤 아홉 시까지 수업 받고 집에 오고 그랬어요. 가능했어 우리 학교는 그게. 그래서 아침 여덟 시에 첫 수업이니까 그때 출발해서 들어가서 일 교시 듣고 몰아서 다 들었지. 난 그냥 있는 거 다 들었어. 그래야 되는 줄 알고. 그래서 일 학년 때 그냥 대충 다 그렇게 한 일 년 보내고 나니까 뭔가 나중에 가니까 여유가 좀 생기더라고. 그래서 어? 잘 됐다 싶어서 그냥 나중에 깨달았지. 수강 신청을 해야 되니까 그냥 이것저것 다 넣었지 그냥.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다 들어 다 들어 다 들어. 아, 나 납치 당할 뻔했어. 과대 해볼래? 아니요. 그랬으면 좆될 뻔했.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요리하고 설거지하다 와인잔 접시 컵 다섯 개를 부셨다고? 일부러 했지. 어떻게 그래? 쌓아둔 거 와르르 한 거야? <laughs> 이 쓰레기들 하면서 휩쓸었니, 씨발. <laughs>
유리 찔린 거 아프더라.
에헤이. 거참 거 다치고 그러십니까? 병원 가세요, 심각하면.
취업 지원하면 전부 거절당하나요? 일 차 성공도 안 됨. 대신 매일 운동함. 덕에 버티는 중. 멘탈 관리허 해야지. 버텨 버텨 얘들아. 버티면 된다. 이 악 물고 버티자. 대체 얼마나 버텨야 하냐고? 될 때까지 버텨 씨팔. 존버는 승리한다. 몰라? 올해 대공황 올지도 모른다고? 뭐 그래서 근데 대공황 오면은 밥 안 먹을 거야? 일 안 할 거야? 신경 쓰지 마. 할 거 해.
작업이 끝나지 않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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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
<laughs> 이 새끼 미쳤는데 왜 이래. 진정해 씨발. 유럽은 나라가 여러 개라 아예 패키지가 여러 나라를 아 묶여있어. 좋네 패키지 여행. 아 스위스도 가고 싶고. 언제쯤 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아 근데 약간 제가 그 뭐라 그래, 옛날에 하도 가난하게 살아서 그런가 그게 있어요. 우리 가족도 있는 건데 우리 엄마도 있고 그 돈이면 씨발 딴 거 하고 말지라는 마인드가 나를 너무 강하게 잠식하고 있어가지고 뭔가 그 아, 사치를 잘 사치다운 사치를 잘 못하겠어. 그 돈 씨 씨발 그것 때문에. 야, 근데 그거 생각하면 여행 못 가거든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좀 하, 몰라. 아우.
없이 살아본 사람들은 전부 가지고 있는 가성비병.
<laughs> 그러니까 가성비병 존나 심하게 걸려가지고 약간 한, 그 차라리라는 말을 안 해야 돼. 약간 막 이것저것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아 근데 차라리 이러면서 씨발 다른 방안을 찾고 있어. 씨벌. 그러다 보면 못 가게 되더라고. 아 <laughs> 막상 가면 좋아? 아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공감합니다. 그것도 그 가족들이랑 제주도 갔을 때 공감 많이 했어요. 천만 원짜리 컴퓨터부터 사치라고? 그건 아니야. 내 컴퓨터에 들어가는 돈은 사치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내가 그나마 요즘 하고 있는 사치라고는 그 스타레일 같은 거밖에 없음.
방금 궁금해서 스위스 비행기값 검색하니까 직항이 백오십칠만 사천 원부터 시작하네.
와, 백오십칠만 원이야? 비행기 값이? 아, 나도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읍장도 만약 여행 가면 카페에 여행글 써줄 거지?
글까진 모르겠고 썰은 풀어줄게. 저번에 제주도 갔다 온 것처럼. 글 쓰는 건 너무 귀찮더라. 아, 근데 옛날에 진짜 글 자주 썼는데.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좀 많이 읽다 보니까 글 쓰는 거랑 책 읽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약간 이제 바쁘게 살면서 안 보게 되고 안 쓰게 되니까 펜을 쥐어본 지 너무 오래됐어.
이제 펜 들 일이 없어 요즘 거의. 맨날 마우스 딸깍질이나 하고 있지. 그나마 이제 예전에는 한, 한 이 년 전만, 삼, 삼 년 전만 해도 책 정도는 읽었거든? 근데 요즘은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 이거 하고 자빠져 자기도 바쁨. 일어나면 또 일하고 또 끝나면 운동 갔다 오고. 그래, 쇠질을 많이 하게 됐지.
난 예비 마누라가 자기 버킷리스트로 프랑스 한번 가고 싶다고 하더라. 팔월 달에 갈 것 같긴 해.
프랑스를 간다. 음, 프랑스에 뭐가 있지? 에펠탑? 그 에펠탑도 무너질 위기라던데. 아닌가? 에펠탑이 아니었나? 뭔가 피사야? 피사 그 새끼 그대로 고정된 거 아니고 계속 무너지고 있는 거였음? 아 진짜요? 피사 그 새끼 계속 기울고 있어요? 빨리 씨발 일으키던가 아니면 와사바리 마저 털어서 보내든가 해. 보수했는데 너무 잘해서 오히려 서고 있다고? <laughs> 탑이 지금 그럼 일어나고 있다는 소리야. <laughs> 씨발. 그러면 그 새끼 언젠가는 똑바로 서겠네. 그러면 그냥 탑이네? 별 볼일 없는. 반대편으로 기우나? 이제는? 차렷. 만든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저건데. 아니 진짜 난 저거를 스팀을 알고 나서부터 그렇게 됐음. 나 이거 얘기했었잖아. 어렸을 때부터 서든어택, 스페셜 포스 오만 가지 대전 게임 다 했거든요 진짜로. 심지어 서든어택은 프로 준비까지 했었고 존나게 막 진짜 오만 가지 대전 게임은 다 진짜 님들은 들어보지도 못하는 게임들 많이 했어요. 팡팡테리블 아무튼 막 이런 느낌으로 뭐 대전 게임이란 대전 게임 다 했거든. 아바도 했지, 헉슬리도 했고, 카르만 당연히 했고, 건즈 했지. 암튼 별걸 다 했음 진짜로. 워록 뭐 아무튼 그러다가 스팀을 알게 됐어. 고삼 때인가 고이 때쯤에. 근데 거기서 처음에는 팀포트리스 투를 했어요. 근데 다들 이제 즐기는 거야 경쟁을. 예를 들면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목숨 걸고 경쟁을 하잖아. 지면 욕하고 스트레스 받고 막 지랄하잖아. 근데 팀포트리스 투라는 게임을 처음 접했는데 다 같이 경쟁인데도 존나 재밌게 하는 거야. 그 뭔가 얻고 잃고 그런 거 없이. 그래서 그거 빠져가지고 존나게 하다가 싱글 게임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두 번 다시는 그걸 못 돌아가겠는 거야. 그 좆같은 경쟁 구도를 못 돌아가겠는 거야. 나 그래서 배그도 유기하고 별로 안 하는 게 이미 그 맛을 봐버려서 더 이상 돌아갈 수가 없어. 진짜로. 아 이게 진짜 게임이구나 싶더라고 나는. <laughs> 그 뒤로는 그러다가 오버워치 한번 또 삐로와서 존나게 했다가 아 역시는 역시다 하고 유기했지. 이 인간 혐오가 올라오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딱히 목숨 안 걸기로 했음. 근데 근데 그런데 씨발 소울류에 목숨을 걸기 시작하게 된 거임. 저 개새끼 내가 못 잡으면 오늘 퇴근 안 한다가 돼서 이악 물고 그 새끼랑 싸우게 되는 거임. 이 다른 쪽으로 튀었음 그게. <laughs> 그렇게 됐음. 아무튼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놈.